가지 비밀. 타이틀, 백세 건강을 위한 혜영 할머니의 네 가지 비밀. 부제, 환절기 감기 없는 건강한 매일을 위한 이야기. 아이고, 만복씨, 기침 소리가 영 좋지 않구먼. 환절기 감기가 찾아온 것 같구려. 혜영 할머니가 걱정스레 말했어요. 만복 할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. 그러게 말이야, 혜영 씨. 당신은 어쩜 늘 그렇게 생기가 넘친다오. 그 비결이 뭐요? 혜영 할머니는 빙긋 웃으며 말했어요. 백세 건강을 위한 아주 쉬운 네 가지 비밀이 있지. 첫 번째, 착한 마스크를 쓰는 거라네. 마스크는 우리 몸을 지켜주는 작은 방패와 같지. 먼지나 감기 바이러스가 코와 입으로 들어오는 걸 막아준단다. 두 번째 비밀은 깨끗한 손과 발이라네. 외출 후에는 콧노래를 부르며 비누로 꼼꼼히 씻어야지. 세 번째는 용감한 주사 맞는 날을 잊지 않는 거야. 독감 예방 주사는 우리 몸의 든든한 경호원이지. 만복 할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. 무서워하지 말고 미리미리 맞아야지. 그런데 마지막 비밀은 뭐요? 네 번째는 꿀맛 같은 휴식을 취하는 거라네. 우리 몸과 마음이 쉴 시간을 주어야 면역력이 쑥쑥 자라지. 혜영 할머니와 만복 할아버지는 서로 마주보며 웃었어요. 이 네 가지 비밀로 우리 모두 건강하게 백 세까지 꽃길만 걸읍시다.